오늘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나오는 중풍병자인데요. 이 중풍병자는 사랑을 많이 받았던 친구인 것 같아요. 지붕을 뜯어서 위에서 내린다. 이 적당한 마음에서는 나올 수 없는 행동이죠. 지붕에서 내리는 것도 어렵지만 또 지붕 위로 중풍병자를 끌어올리는 것도 쉽지 않았겠다 싶은데요.
예, 정말 이 중풍병자의 그 말씀을 들으면 참 너무 은혜롭고 또 실제 믿음의 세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중풍병자도 그렇지만 중풍병자를 메고 왔던 사람, 이들의 정체는 도대체 누구냐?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인지 직업도 <laughs> 얼굴도 모르는데 이들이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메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람들이 용신할 수 없도록, 이 말은 어깨와 어깨가 꽉 끼어서 몸을 움직이기조차 힘든 그런 밀집되어 있는 상황을 가리키는데, 도저히 예수님 앞으로 이 중풍병자를 데려갈 수 없는 상황이어서
네. 네.
지붕 위로 중풍병자를 올리지 않습니까? 지붕 위로 올렸을 뿐만 아니고 또 지붕을 뜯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건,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그렇게 했는데, 여기에 중풍병자를 메고 온 그 사람들, 그들은 실제로는 그들이 한 것이 아니고 그들 속에 있었던 믿음이 그들을 그렇게 이끌었고 그렇게 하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붕을 뜯을 때 그 문제도 법적인 문제도 될 수 있고, 또 그것을 수리하고 보수하려고 하면 많은 <clears throat> 비용이 들 수도 있고, 또 형사적으로 입건 고발을 당할 수도 있고, <laughs> 또 사회적으로는 미친놈이라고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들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 이 중풍병자 예수님 앞에 가면 예수님이 고치시겠다, 살리시겠다, 걷게 하시겠다, 그 마음이 모든 것을 이기고 이 일을 하게 했는데, 네.
네. 네. <laughs> 낫는다. <laughs> 네. 네. 그게 확실했던 거죠. 그죠? 네.
근데 놀라운 거는 성경은 이 부분을 부각했지 그 뜯은 지붕을 어떻게 수리했다 <laughs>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그거는 사소한 겁니다.
네.
그거는 정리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건 아무 문제 안 되는 거라는 거죠.
네.
중요한 것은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죄 사함을 받았고 또 자리를 들고 일어나 같이 갔다는 겁니다.
네.
실려왔지만.
네.
야, 이게 정말 그 마가복음 2장에 그냥 성경 이야기만 아니라 실제 우리 교회 속에 일어나고 있는, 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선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은 지금도 늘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이 능치 못하실 일이 없다. 제가 어떤 분의 간증을 들었는데 나이가 많아서 결혼을 참 못해서 굉장히 좀 어려워하고 또 결혼을 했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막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시는 분인데 하나님이 능치 못하신 일이 어디 있냐. 어떤 분은 신체적으로 아마 여자분이었는데 자궁이 없었나 봐요. 근데 없는 자궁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야, 정말 그러면서 아이가 생겼다는 겁니다.
네.
야, 정말 이게 신약 성경 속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믿음의 말씀을 나타내시는 종이 계시고 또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똑같은 성경 속의 역사, 아니 더 큰 역사도 지금 우리 교회 속에서 또 일어나고 있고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 중풍병자나 또 중풍병자를 메고 왔던 사람들, 바로 이 시대에 바로 우리다. 하나님이 우리를 또 그렇게 쓰고 계신 것을 보고 또 우리 생각하고 맞지 않지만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신다는 마음이 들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많이 형제자매들이 움츠려져 있고 또 다소 머물러 있는 형제자매들도 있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 원래 너무 소망이 된 것이 우리 예배당을 그 17년 만에 의자를 싹 수리했지 않습니까? 너무 예쁘고 좋은 의자. 그리고 우리 화장실도 모델링해가 군에 제대하고 온 그 우리 신학생들이 깜짝깜짝 놀라요. 야, 어떻게 교회가 이렇게 예쁘게 단장이 되었습니까? 그리고 우리 실내 페인트도 지금 다 도색을 해가 교회가 아주 깔끔해졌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 한 자리도 빠지지 않고 올 연말에 다 채워주십시오. 하나님 그 마음을 주시는데 자꾸 내 속에서 이 말을 해야 되냐 <laughs> 말아야 되냐.
네.
또 다 안 앉으면 어쩌려고 이제 <laughs> 그런 생각이 있는데, 아니다, 이거 짓밟아야 된다. 이 육의 생각, 하나님 주신 마음만 말씀하자.
네. 네. 네.
제 마음에 막 하나님 올 연말에는 한 자리도 빈자리 없이 다 채워지게 해주십시오. 그 마음을 자꾸 이렇게 말하게 되니까 최근에 보면 계속 전도하고 구원받는 간증들이 새롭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네.
사실 지난주는 코로나 이후에 가장 많이 나왔었습니다.
네.
정말 교회가 가득 찰 정도로 나왔었는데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했고, 정말 마가복음 2장에 이런 것들이 하나님 주신 마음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고 또 믿음으로 나타내고 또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때 우리가 책임질 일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